이번 시간은 핫이슈 차트 시간으로 양자 관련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조정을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받고 있죠. 일봉을 한번 쭉 보시면요. 디웨이브 퀀텀, 그다음에 아이온큐, 그다음에 실스크, 리게티까지 엄청난 지금 조정을 받고 있고, 퀀텀 컴퓨팅이 가장 지금 상황이 안 좋은 그런 위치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 종목이 21선 아래로 내려온 상태입니다. 특히 이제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에는 120선 아래로 내려오면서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아직 주가 흐름의 방향이 정해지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21선 아래 종목은 가급적이면 이제 오프쇼어 패턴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프쇼어 패턴이라는 거는 모든 이평선을 뚫고 캔들이 위로 올라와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 거래 회전율만큼은 양자 섹터를 이길 만한 섹터가 없죠. 그래서 매매를 한다면은 단기 매매로 짧게 치고 빠지는 것이 오히려 소득이 있다는 거죠. 최근 60분봉을 보시면요. 내려오는 와중에도 시세가 나지 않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빠질 때 엄청 많이 빠지고 또 오를 때 엄청 오르고요. 그리고 빠질 때도 이제 디웨이브 퀀텀이라든지 리게티, 그다음에 아이온큐 같은 종목들은 숏이 있기 때문에 숏을 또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래서 이래저래 거래가 많이 붙을 수밖에 없는 섹터가 바로 양자다라는 거죠. 아래 표를 보시면은요. 시총 순으로 한번 나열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 낙폭을 봤을 때는 실스크하고 아이온큐가 그래도 낙폭을 방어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21선과 61선 사이에 있는 종목이 퀀텀 컴퓨팅을 제외하고 4종목인데요. 가장 21선에 붙어있는 그 종목이 뭐냐라면은 역시 단연 압도적으로 실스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스크가 가장 방어가 많이 됐던 그 이유는 역시 이제 나스닥 셀렉트 마켓에 최근에 상장이 되면서 그 부분의 영향을 많이 받았었고, 최근에 일봉 차트를 보더라도 모든 종목들이 조기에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21선을 지키면서 마지막까지 분투를 했던 종목이 바로 실스크였죠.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양자 관련주 뉴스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아이온큐인데요. 캔터 피츠제럴드에서 목표가를 60에서 70달러로 상향 조정했다는 거죠. 현재 아이온큐 주가를 보시면 59달러 돼 있고, 현재 양봉이 3개가 연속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중 변동성이 굉장히 컸지만은 거의 이제 바닥을 딛고서 올라가려고 하는 움직임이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21선이 61선에 거의 붙었다라는 것은 이제 조정이 거의 끝났다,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한 거니까요. 이제 조금씩 이제 매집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다르파의 양자 벤치마킹 이니셔티브 스테이지 B에 선정이 됐고요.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팅 능력과 실용적 응용에 대한 공로를 반영했다고 하죠.
3분기 실적 발표에서는 기대를 초과하는 수익을 보고했는데 연간 수익 전망을 또 상향 조정함으로써 기대를 심어줬고요. 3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200% 이상이 증가했다는 거죠. 네, 로젠블랫에서도 목표가를 70달러에서 무려 100달러까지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니드엠에서도 80달러, 그다음에 데이비슨에서도 55달러로 상향 조정을 하는 그런 추세고요. 최근에는 아이온큐가 좀 흐름이 좋다. 조정을 받는 와중에도 5개 종목 중에서 흐름이 좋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네바에 최초의 양자 네트워크를 성공적으로 구축함으로써 양자 사이버 보안과 통신 연구 발전에 기대를 걸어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리게티인데요. 최근 발표한 1,150만 달러 규모의 3건의 계약이 있는데 상업적 확장 가능성을 넓히는 성과로 평가를 받고 있고요. 더 큰 양자 시스템 구축을 위한 전략적 진전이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리게티 같은 경우에는 미국 정부 셧다운으로 인한 자금 승인 지연이 매출 리스크로 연결이 되고 있다라는 분석이고요. 정부 자금 의존도가 높은 리게티에는 특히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엔비디아, NVQLink와 협력해서 AI 슈퍼컴퓨터와 양자 컴퓨터를 통합하는 플랫폼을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디웨이브인데요. 디웨이브는 이제 캐너코드 제뉴이티에서 목표가를 41달러로 상향 조정했다라는 뉴스입니다. 지금 현재가는 이제 29.5달러까지 내려와 있고요. 역사적 신고가는 46달러죠. 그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었지만 1월달 젠스당 사태 이후로 전고점을 무려 한 번, 두 번, 세 번, 거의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돌파를 하고요. 굉장히 큰 조정을 받았지만은 현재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20달러대 중반, 여기를 지금 쌍바닥을 찍은 상태거든요. 여기가 어디냐면 그 전전 고점이었단 말이죠. 그 전전에도 이제 역사적 신고가였는데 여기를 이제 지지선으로 삼아가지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캔들도 이제 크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W자를 그리면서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요거를 지켜봐야 되고요. 아마 요 지점이죠. 요 지점을 넘게 되면은 돌파를 하게 되면 엄청난 가속력이 또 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 매집을 한다면은 요 선에서 매집을 한다면 굉장히 좋은 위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로젠블랫, 그 다음에 스티펠도 각각 40달러, 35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고요. 파이퍼 샌들러도 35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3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역시 100%가 증가를 했고요. 글로벌 시장 확장을 통해서 이탈리아에서 1000만 유로 규모의 양자 컴퓨팅 시설 계약을 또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액체 충전 시설에서 제조 워크플로우를 최적화하는 공동 개념 증명 프로젝트를 또 완료를 했습니다. 다음은 실스크인데요. 나스닥 글로벌 셀렉트 마켓에 상장됐다. 이 부분이 이제 수급 측면에서 가장 큰 기여를 했던 뉴스죠. 그리고 AI 양자 사이버 보안 혁신을 결합해서 성능과 보안을 크게 향상시킨 퀀텀 쉴드 QS 칩을 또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이제 자회사인 IC 알프스와 자율주행 차량을 위한 통합 사이버 보안 및 기능 안전 솔루션을 개발하는 새로운 이니셔티브를 발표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디웨이브라면은 좀 글로벌 쪽으로 확장하는 그런 기조로 나가고 있고, 실스크는 이제 사이버 보안 쪽, 양자 보안 쪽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음 주 차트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실스크하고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현재 30분 봉상 쌍바닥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먼저 실스크를 보시면요. 이렇게 쌍바닥, 그리고 좀 기간을 늘려보면 여기까지도 이렇게 보시면 바닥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아이온큐 역시 50달러 초반 요 가격에 현재 쌍바닥 3바닥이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30분 봉상에서 offshore candle이 유지가 된다면은 여기서는 이제 단타라든지 스윙으로 충분히 접근을 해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디웨이브 퀀텀인데요. 현재 일봉 캔들이 5일선을 넘어야지만 탄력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거죠. 따라서 5일선 추월 여부가 굉장히 분기점이 될 것 같아요. 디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봉상으로 지금 쌍바닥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높은 확률로 여기서 지지를 받고서 올라가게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5일선을 추월하는 그 시점이 아마 일봉으로서는 진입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리게티인데요. 종가가 30 이상, 30달러 이상으로 만약에 월요일에 마무리가 된다면은 다음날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리게티 현재가는 이제 33달러인데요. 여기서 이제 바로 반등이 나와준다면은 물론 좋은 거고요. 다음에 여기서 현재 61선이죠. 61선이 30.18이 찍혀 있는데 여기만 벗어나지 않는다면은 역시 디웨이브와 마찬가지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디웨이브랑 리게티랑 거의 뭐 비슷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에는 현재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밀려 있는 상태고 21선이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와 있는 상태죠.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상대적으로 시세가 많이 밀리고 있기 때문에 14달러 초반까지 들어올린 그 다음에야 한번 매매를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현재 12.86달러인데요. 14달러, 요 정도 위까지는 그래도 안착을 해줘야 매매가 가능할 것 같고요. 그 전까지는 기간 조정을 받는 것이 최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양자관련주 5가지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이제 조정은 정말 충분히 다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주부터는 좋은 시세를 한번 볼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